안녕하세요. AI/ML 전문 SA 김대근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미지, 텍스트, 정형 데이터가 조합된 멀티모달 모델을 학습해 볼게요. 멀티모달을 밑바닥부터 구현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만약 과거처럼 오픈소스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았다면 이미지 처리, 자연어 처리, 정형 데이터에 대한 전처리와 모델링을 모두 밑바닥으로 구현해야 했을 거죠. 하지만 이제는 너무나 좋은 세상입니다. AutoML이 능사는 아니지만 데이터만 준비되면 모델링에 소요되는 수고를 상당 부분 덜 수 있어요. 예, 그 시간 동안 좀 더 양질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데이터 전처리에 신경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머신러닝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거나 고도화하면서 시행착오를 거치는 시간은 단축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아시겠지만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 멀티모달 데이터에 대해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기존 정형 데이터에 이미지와 텍스트 column이 추가된 형태가 가장 일반적인 형태입니다. 이때 이미지와 텍스트 column은 전처리된 데이터가 아닌 원본 데이터, 즉 raw 데이터라는 점이 중요한 포인트죠. 이때 메모리가 충분하다면 이미지 픽셀 값을 리스트 형태로 넣어도 상관없겠지만 이미지가 저장된 경로를 넣으시는 게 메모리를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멀티모달 데이터이십니다. Summary가 텍스트 column이고 이미지가 이미지 column입니다. 데이터만 준비된다면 텍스트를 단어나 토큰 단위로 쪼개서 tokenizer를 적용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이 AutoML의 장점이 바로 여기에서 나옵니다. 물론 모델링 경험이 있는 분들께는 이런 부분이 달갑지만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AutoML을 적시적소에 활용할 수 있다면 큰 무기가 되는 겁니다. 멀티모달은 multimodal predictor나 tabular predictor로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 Multimodal predictor의 경우 텍스트 column은 Transformer 기반 모델로 인코딩되고 범주형 요소는 entity embedding으로 인코딩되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multimodal predictor로 학습하시면 되는데 이미지 데이터가 포함되지 않은 경우에 baseline 모델을 빠르게 학습하고 싶다면 tabular predictor로 학습할 수도 있습니다. Tabular predictor fit method의 hyperparameter 인자값에 multimodal을 부여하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텍스트 데이터를 n-gram으로 변환하여 학습을 수행합니다. 이 멀티모달 학습을 직접 데모로 확인을 해보시죠.
이제 데모로 이미지가 포함된 멀티모달 데이터를 학습을 해볼게요. 이 dataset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고 이 Petfinder dataset 일부만 사용합니다. 이 dataset은 입양 프로필 정보를 기반으로 애완동물의 입양 속도를 예측하는 문제고요. 이게 문제를 좀 더 단순화해서 입양 속도가 빠르냐 그리고 입양 속도가 느리냐 이 이진분류 문제로 간단하게 변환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클래스 개수 또한 이게 300대 300대 해서 1대 비율이 간단한 문제인데 여러분께서는 실제 더 많은 데이터 그리고 좀 클래스 불균형 문제를 보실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도 AutoGluon에서 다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만 잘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데이터를 쫙 보시고 예, 잠깐 데이터를 살펴보면 train 데이터에 대해서 잘 보세요. 여기에서 description이 텍스트 데이터 정보죠. 텍스트 데이터 정보고 이미지가 저장된 경로를 나타내는 이미지 정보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tabular 데이터에 이미지와 텍스트 정보가 다 포함되어 있는 이 multimodal dataset의 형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전반적인 샘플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샘플에서 첫 번째 샘플에서 이런 식의 데이터를 보실 수가 있고 이 첫 번째 샘플에 대한 이미지 경로가 여기 지정되어 있고 이거를 가지고 곧바로 우리가 visualization을 간단하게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과정을 거쳐서 데이터가 준비된다면 이제 AutoGluon 그 라이브러리 가지고 곧바로 AutoML 학습을 하실 수가 있겠죠. 예, 또 똑같이 from AutoGluon에서 import를 하겠습니다. Multimodal multimodal import multimodal predictor. 이렇게 predictor를 import하고 predictor는 multimodal predictor. 예, 레이블 정답 데이터가 필요하니까 그 다음에 아까 정답 데이터에서 label_col이었습니다. 그래서 예, 이건 경로를 지정하는 거고 이거를 가지고 predictor를 선언한 다음에 이제 predict.fit으로 곧바로 학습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때 예, 학습 데이터 경로를 알려줘야 된다. 학습 데이터는 아까 train 데이터고 그 다음에 time limit, 이거는 학습이 얼마 동안 수행될 건지 AutoML이 이거를 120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2분 동안 수행이 되는 거고 지금 보시면 이거는 데이터가 600건만 있기 때문에 2분 안쪽으로 학습이 다 끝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학습하는 결과를 딱 보시면 아마 그 학습이 잘 될 거고 어떻게 학습되는지를 눈으로 쫙 보세요. 예, 지금 두 번째 그 첫 번째 epoch으로 가서 계속 이렇게 학습을 수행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예, 여러분께서도 GPU가 준비되어야지 이렇게 빠르게 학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epoch이 끝나고 곧바로 validation set으로 검증을 하는 건데 지금은 첫 번째 epoch에 놓였기 때문에 R 그 AUC가 높게 나오진 않아요. 근데 그 다음 epoch에서는 당연히 AUC가 높게 나오겠죠. 예, 미리 한번 코드를 짜고 예, score에서 predictor evaluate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미리 짭니다. 예, evaluate로 미리 만들어두고 테스트 데이터, 그 다음에 metrics는 우리가 원하는 metrics를 몇 개 지정할 수 있는데 ROC, AUC로 할게요. 이번에는 이제 학습이 거의 다 끝나가니까 이거를 다 끝나고 확인해 보시죠. 예, 10분의 그 분량을 좀 따르기 위해서 제가 중간에 좀 편집을 했는데 보시면 이게 2분 그 제한 시간 내에 하다 보니까 그 하다가 학습이 중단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번째 epoch에서 학습이 끝났고 여기에서 곧바로 스코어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스코어로 곧바로 확인하면 데이터 테스트 dataset에 대해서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스코어를 확인해 보면 예, 나름 그래도 의미 있는 결과가 나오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데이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 가지고 금방 학습이 되는 거고 당연히 데이터가 많으면 좀 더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굉장히 지금 보시면 몇 줄의 코드만으로 쉽게 학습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데이터만 준비되면 이렇게 한두 줄의 코드로 쉽게 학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데모로 보여드린 코드는 여러분께서도 아래 GitHub으로 쉽게 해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local machine에서도 쉽게 해보실 수 있고 또 SageMaker Lab을 활용하시면 과금 걱정 없이 최대 4시간 동안 GPU resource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SageMaker Lab을 가장 저는 강력히 권장을 드린 옵션이기 때문에 꼭 해보시고 예, 마지막으로 10분 만에 따라잡는 AWS MachineLearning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꼭 AutoML 그 데모를 꼭 해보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영상 설명의 더보기 버튼을 눌러보세요. 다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AI/ML 지금 상담하기 링크로 문의해주세요.